토요일 아침 현재 시각 6시 기상 완료. 파이드에서 산 트렁크가 왔습니다. 오늘은 이거 입어보고 입고 공복 포징 한번 찍어볼게요.
I don't ever slow up, no I don't take shit. I got no love for the fakeness. If you wanna play tough and wanna hate this, I'll always show up.
I don't ever slow up, no I don't take shit. I got no love for the fakeness. If you wanna play tough and wanna hate this, I'll always show up and make a statement. I don't ever slow up, no I don't take shit. I got no love for the fakeness. If you wanna play tough and wanna hate this, I'll always show up and make a statement. Everything I do so instinctive and so passionate. Every word I'm
간만에 촬영이네. 얼굴 상태 안 좋고 아침 먹으려고 합니다. 아침 먹기 전에 유산균 챙겨주고, 저는 유산균을 무조건 알약으로 먹어요. 가루가 맛있긴 한데 이 유산균 자체가 장까지 내려가는 게 그렇게 쉽지 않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공복에 먹어야 되고 또 알약 형태로 먹어주는 게 장까지 전달되는데 조금 더 효율성이 있다고 해서 가루보다는 알약을 먹습니다. 빨리 아침 차릴게요. 배가 너무 고파가지고. <clears throat> 2. 카메라맨이 있고 없고가 큽니다. 우리 PD 있을 때가 편했는데. 그래서 제가 먹는 거 시작할 때 도시락은 다 찍고, 하물며 차에서 먹을 때도 있기도 하고, 오늘 어디서 5끼를 다 채울지, 일단은 찍어 보겠습니다. 그리고 오늘 운동하면서 처음으로 마이크도 사용해 볼 거고, 오늘도 대표님하고 운동하기로 했어요. 오랜만에. 재미삼아 잡아본 먹방 구도. 근데 이렇게 테이블을 이렇게 올렸는데도 엄청 낮네. 이 먹방하는 사람들은 이러고 먹방하는 거야, 그럼? 이렇게 해놓고? <laughs> 이렇게 해놓고? 이 음식도 안 보이네. 좀 높여가지고. 이렇게 밥 먹는 거야? 와, 대박이다. 진짜. 그러니까 이 승모근이 커질 수밖에 없네, 먹방하는 사람들이. 어때? 맛있겠죠? 일단 먹어볼게. 이렇게 편집을 해도. 와, 이게 난 이것도 불편한데. 이거 일단 챙겨가야겠다. 그래서 오늘은 대충 이렇게 먹는다. 하루 종일 뭐 먹는지만 보여주고, 어차피 오늘 운동하는 게 메인이니까 오늘은 딱히 할 말도 안 떠오르고 할 말이 없다. 그냥 밥 먹을게요. 이따 두 번째 끼니 먹을 때 잠이 들겠어. 바이. 잠을 좀 잘라고 했는데 한 30분 잤나? 요즘은 쪽잠도 잘 안 오네. 아까 한 7시, 한 6시 반쯤에 밥 먹고 지금 10시, 11시. 똑같이 감자랑 계란 10개, 노른자는 1개만, 야채 70g. 야채가 근데 조금 많아요. 이거는 한 90g 되나? 남은 거 그냥 다 넣었고, 먹어보겠습니다. 이거는 짧게 그냥. 소금이 얼마 없어서 혹시나 뭐라도 더 먹기 위해서 후추. 먹방 같아. 오늘 날씨 좋네요. 야채를 너무 많이 태웠다. 그래도 도시락 싸기 완료. 이제 이거 싸서 운동 출발할게요. 와, 날씨 진짜 좋다. 대박. 이제 운동하러 나왔습니다. 딱 도착스. 안녕하세요. 운동 준비가 되셨습니까?
Mindset.
어?
Mindset.
그죠? 아, 딱 하체 운동하는 거?
아, 그럼.
예. 옆자리 좀 치워주세요. <laughs> 나 좀 타게. C4 건배.
죽음의 하체.
죽음의 하체를 위하여.
얼마나 버틸지 모르겠네.
다이소에 요거 촬영용 삼각대 사러 잠시 갔다 와야 됩니다. 공공 음란죄로 잡혀가는 거 아니에요? <laughs> 안 보이죠, 엉덩이?
엉덩이 안 보인다.
시작해볼까요?
Yes.
삼각 공을 사러 갔는데 하필 그게 다 팔려가지고 이상한 거 사왔다. 이게 다 벌어진 거예요?
더, 한 칸 더 있는데?
네?
아니다.
아.
안 다치게. 하나, 둘, 열,
와. 하나, 둘, 여덟, 뭐야?
일곱, 넷, 일곱,
보조!
고, 열.
아,
이번에 보조 좀 맛있었나? 다행이네.
좋았어요.
처음 컴플레인 없는 보조.
아, 이게 진짜로 내가 만약에 보조를 했는데 욕을 먹었다? 그럼 나는 그 운동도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하거든. 여덟. 오케이.
아!
난 똑같잖아. 넷, 다섯, 더, 하나, 아홉. 오케이.
아.
아,
와, 익스텐션 이렇게 오랜만에 찬다.
컬 했는데요?
아, 컬.
<laughs> 정신을 못 차리네.
아, 진짜. 아우.
이거 뭔가 익스텐션 되게 맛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드네. 혹시 뭐? 와.
열.
오늘 나름 재밌네요.
하나, 둘, 넷, 다섯,
아.
Yes.
다섯, 셋, 넷, 둘, 셋,
아, 한 번만 더. 한 번만 더.
아, 다리야. 하나, 둘, 다섯,
아,
에이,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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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
다섯, 여섯, 일곱, 셋, 넷,
이렇게라도 혈류를 모아야지, 씨.
넷, 넷, 다섯, 여섯,
아, 아우.
셋.
아우.
오, 발 조심, 발 조심.
와, 이거 진짜 힘들다. 와, 이거는 한 팔을 운동이라 치고 한번 쉬었다가 해야 돼. 진짜, 와. 조금만 더 해보자. 조금만 더 해보자. 아! 아우! 와, 진짜 힘들다. 아, 다리야. 아, 다리야.
나도 내년엔 갑니다.
아, 못해. 못해, 나도 못해. 아. 와, 진짜 죽겠다. 진짜 딱 막셈만, 이게 딱 막 한 번만 더 한다, 나. 더 안 한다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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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정신 차려, 성민아. 정신 차려. 아! 아!
아, 아.
눈물이 나. 힘들어서. 뭐야, 이게 다 내린 건가? 오케이. 와.
내 거는 끊어라.
네?
내 건 끊어.
자, 오늘 하체 운동 앞으로 몇 번 남았는지 모르겠지만 진짜 할 수 있는 데까지 끝냈습니다. 뭐 다리 상태. 여기는 다리고. 요런 느낌. 요런 느낌. 오랜만에 운동 유튜브 찍었는데, 가능하면은 계속 찍어보겠습니다. 끝까지. 한마디 하시죠.
에?
오늘 어땠습니까?
아, 계속 나 열심히 안 했다고 하는데 진짜 오랜만에 최선을 다했다.
솔직히 열심히 했습니다. 나름. 수고하셨습니다. 자, 운동 끝내고 유산소 1시간 하고 복근하고 먹는 세 번째 식단입니다. 아몬드 6개랑 야채 70g이랑 여기 감자 80, 그리고 닭 안심 구운 거 오븐에 요거 아까 만들었던 도시락 150g 요렇게 먹어볼게요. 지금 몰골이 말이 아닌데. 네. <laughs> 초밥머리가 돼버렸어. 하체 힘들어. 일단 먹어보겠습니다. 모르고 안 찍고 먹어버렸어. 아까랑 똑같이 먹었고.
집에 오니 택배가 이렇게 와 있네요. 아, 이거 냉장고 다 들어가겠나? 뭔지 확인해 볼게요. 자, 다 뜯었는데 닭안심 이거 5kg인가? 5kg. 브로콜리랑 아스파라거스, 그리고 내 사랑 우둔살. 한 번에 다 와버렸네. 정말 no muscle no money입니다. 부지런히 벌어가지고 운동하세요. 자, 하루가 끝이 났습니다. 이제 11시 반이고, 조금 평소보다는 한 30분 늦게 조금 버티다가 먹습니다. 왜? 어차피 저녁에 잠을 잘 못 자니까. 요거 마이크를 그냥 여기다가 놔뒀어요. 옷에 끼워 놓으면은 부스럭거리니까. 그래서 연기 지금 보이나, 연기? 그래서 마지막 끼니도 똑같이 먹고 하루를 끝내겠습니다. 소금을 조금만 더 쳐서 먹을게요. 오늘 하체가 너무 빡세고 지금 다리가 뭐가 좀 잘못됐어. 내일 창원에 또 운동 가야 되는데 이거 말이 되겠나 이거 싶다. 이거. 그래서 영상 편집은 다 했고 하니까 또 이번에도 한 20분 정도 넘게 나와서 지금 여기서 이렇게 막 말 많이 하고 이제 하루를 끝내면서 얘기를 많이 하고 싶은데 짧게 끊어야 될 것 같습니다. 네. 다들 주말 잘 보내시고, 저도 내일 또 운동하러 가야 됩니다. 닭 안심과 바이바이.